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름다운 날, 좋은 날 허락하시고 또 우리 기사연 주최로 심령 축복대 성회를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2박 3일 동안 주님께서 이곳에 항아리 교회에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경배와 찬양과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 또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또 그들에게 본이 되게 하시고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대로 응답될지 믿습니다. 우리 박수치면서 찬양합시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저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입니다.
아멘.
세상 바라보지 맙시다.
아멘.
아멘. 주여 하나님의 영성이 바람아 불어라 불어.
영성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온 세상 땅 끝까지 불어라 불어라, 이 시대를 깨우자 생기의 바람아 불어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내 속에 있는 영격의 기도를 터져라. 찬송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완전한 믿음 되사 불어라 불어라, 한민족을 깨우자 승리의 바람아 불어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확신과 기쁨 영적 찬송을 터져라. 성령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예수를 전파하자. 불어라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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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불어라. 온 교회를 깨우자. 생기의 바람아 불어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영육의 충만 생명의 말씀을 터져라.
생기의 바람아, 바람아,
생기의 바람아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영육의 충만 생명의 말씀을 터져라.
충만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손길 생명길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광명, 광명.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손길, 손길. 손길, 손길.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빛으로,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도저들 도주여.
오 주
주여, 주, 주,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말씀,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놀라운 주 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 보혈,
보혈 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영원토록 찬양합시다.
아멘.
보혈 속 맺고 부르겠습니다. 아멘.
예수 자유를 얻게 하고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능력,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예수 피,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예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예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때고 보혈의 능력
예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예수 보혈 능력 있어야 주의 피 예수 피 피 피 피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로다.
아멘.
아멘.
오직 예수 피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한 곡만 더 부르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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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부르고 성회를 위해서 2박 3일 동안 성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기는 기도원의 항아리 교회입니다. 기도원 항아리에 몇 가지가 있었어요, 목사님? 뭐뭐가 들었어 항아리 속에? 몰라? I don't know. 나팔, 횃불, 또 뭐가 들었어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들었습니다.
그거는 <laughs> 언약궤 속에 들었고요. 예, 나팔이 들었고 또 횃불이 들었고요.
아멘. 아멘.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제가 지금 까먹었어. 오락 예?
기사연. 기사연 들었습니다.
기사연의 찬양이 들었어요.
아멘.
그래요. 나팔이 들었어요.
저기 들어가 있잖아 지금 항아리.
그 다음에 횃불이 들었고 한 가지가 있는데 나중에 제가 예, 그래 우리 모두가 들어가서
목사님이 들어갔습니다.
아멘.
예, 크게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예, 여호와를 찬양하니까 그냥 다 300명의 용사가 예, 몇 명을 죽였어요. 그냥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자들을 죽이잖아요. 미디안 예, 그 적군들을 다 물리칠 줄 믿습니다. 그래, 한 곡만 더 부르고 기도합시다. 자, 우리 항아리기도원입니다. 우상복, 기독교의 꽃, 꽃 중에 꽃 실로암이 있으신다. 근데 딴 데 가니까 전날은 그냥 막 나와서 막 찬양하고 미치고 그냥 몇 분이 쓰러지더라고. 그냥 은혜 받아. 근데 여기는 간을 보는 것 같아. 예? 그래서 그냥 점잖게 앉아 계셔. 예?
여기 밥 먹은 지가 얼마 돼가지고.
그래, 밥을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카레라이스 드시고 그래요.
2부 예배 때.
그래서 좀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우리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특송하고, 예? 그러면 결국에는 성령의 역사를 겪게 됩니다.
아멘.
체험하게 돼요. 기적을 체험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 하나님 만나셨잖아요. 예수님도 보셨고 하나님도 보셨잖아요. 예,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 다 보셨어요. 근데 보여달라고 자꾸 그러지 마. 말씀 속에 다 있습니다. 자, 우리 뜨겁게 우리 찬양하고 우리 사회자 목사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이 다 돼가네요. 한 곡만 더 부르면 되겠네. 예, 그래요. 자, 뜨겁게 찬양 발사합시다. 아멘. 그래도 아멘이 안 나와. 아멘이 그냥 다 그냥 집에다 놓고 하셨나 봐. 집에 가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laughs> 집에 가서 우리 대표자님 저도 써먹어야 돼. 개같이 찬양할지라도 여러분은 철딱같이 불러야 돼.
아멘.
점잖. 우리 기독교는 점잖은 게 아니야. 우리는 예, 찬양 앞에서는 미치고, 그죠 목사님? 그죠?
아멘.
찬양 앞, 그죠?
아멘.
교회에서는 그냥 예수님 때문에 그냥 미쳐버려야 돼. 저 새끼 하면 안 되지. 미쳤다. 어? 바울도 저 새끼 미쳤다 그런 소리 들었어. 좀 뜨겁게 찬양합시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우리 옆 사람 보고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면서 시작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정말 잘했군, 잘했군. 정말 잘했군, 잘했군. 그래, 찬양하고 우리 목사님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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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주님을 찾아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오직 낙이었어. 우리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여 주여 주여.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주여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세계 주심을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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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새벽은 주님을 찾아 떠나요. 주여 주여 주여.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오직 오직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여 주여 주여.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다시 한번 부를게요. 주여 주여 주여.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않게
하소서. 이 시간 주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통성으로.